누군가가 떼를 써도 국회가 법대로 국민이 원하는 개혁적인 법안들을 해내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전 중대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이번 패스트트랙을 계기로 이번 총선을 통해서 국민들의 선택을 받은 정당들이 어, 특정한 정당에 끌려다니지 않고 촛불 시민들이 원했던 개혁적인 법안들을 이뤄낼 수 있다는 신호를 국민들한테 저는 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어쨌든 사 플러스 일과 함께한 우리 정당들이 어, 협상과 조율을 통해서 정치의 진면목을 보여준 어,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하고요. 어, 하지만 선거법 개정에 그 위헌 판결을 받은 뭐 선거법 기탁금 문제나 어, 공공, 공직선거법의 제한 문제 등등이 이번 선거법에 포함되지도 못했고 연동형도 좀 아쉬운 수준이 됐습니다.
예.
그리고 공수처 설치 때도 여러 그 사 플러스 일의 공조가 조금 무너지긴 했던 점이 아쉽지만 아무튼 앞서 얘기 드린 대로 저는 상징적인 사건이라 생각합니다.